제 채널의 메인 화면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재생 목록에서 뭐 산업안전기사, 산업안전산업기사, 지게차 뭐 이렇게 다 있을 거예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은 지게차 삼 과목 중에서 세 번째 과목 중에서 전기에 관한 문제만 모아봤습니다. 어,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이어폰으로 반복해서 듣기만 해도 공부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십 도씨에서 전해액의 비중이 일 점 이팔이면 어떤 상태인가? 완전 충전입니다. 완전 충전. 다음 문제. 십이 볼트 납축전지 셀에 대한 설명으로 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여섯 개의 셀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습니다. 자, 셀은 이 점 일 볼트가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직렬 연결을 하면은 대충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볼트가 여섯 개 직렬 접속되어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십이 볼트 납축전지 셀이다. 이렇게 정답을 유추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정답은 여섯 개의 셀이 직렬 접속. 다음 문제. 자, 문제입니다. 엠에프, Maintenance Free 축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자, 그냥 영어만 봐도 유지보수가 자유롭다. 이렇게 Maintenance Free. 그렇다면 뭐예요? 증류수는 매 십오 일마다 보충한다는 메인터넌스 프리가 아니죠. 그래서 이것만 봐도 영어만 한글로 번역해도 일 번이 틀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엠에프 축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면 밀봉 촉매 마개를 사용하고 격자의 재질은 납과 칼슘 합금이고 무보수용 배터리다. 자, 무보수용이기 때문에 증류수는 십오 일마다 보충한다가 틀린 답이죠. 다음 문제. 같은 축전지 두 개를 직렬로 접속하면 어떻게 되는가? 전압은 두 배가 되고 용량은 같게 되죠. 만약에 병렬 접속을 하게 되면은 전압은 똑같고 용량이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랜턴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보면은 직렬 연결이에요. 그러면은 직렬 연결은 뭐냐면은 전압이 일 점 오 볼트 두 개다. 그러면은 삼 볼트가 되는 거죠. 랜턴 전압이 삼 볼트고 용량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건설기계 장비의 축전지 케이블 탈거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축전지 케이블을 탈거할 때는 접지되어 있는 케이블, 그러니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극부터 먼저 탈거합니다. 자동차 배터리도 마찬가지예요. 배터리 교체를 할 때 마이너스, 접지되어 있는 케이블이 마이너스거든요. 본체에 붙어 있는 거, 그거부터 뗀 다음에 플러스 극을 두 번째로 떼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납산 축전지를 오랫동안 방전 상태로 두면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원인은 무엇인가? 극판이 영구 황산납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납산 축전지에 증류수를 자주 보충시켜야 한다면 그 원인에 해당될 수 있는 것은? 자, 문제 잘 보세요. 그 원인에 해당될 수 없는 게 아니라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과충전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증류수를 자주 보충시킨다면 과충전이다. 그렇게 외우세요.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납산 축전지의 용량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일 번이 정답입니다. 극판의 크기, 극판의 수, 황산의 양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운전 중 배터리 충전 표시등이 점등이 된다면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가? 단 정상인 경우 작동 중에는 점등되지 않는 형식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배터리 충전 표시등이 점등되면 배터리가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그럼 배터리와 관련된 거는 무엇이냐면 에어클리너 아니고 연료도 아니고 엔진오일 아니죠. 충전, 충전 관련 문제죠. 전기 관련 문제니까 배터리 충전 표시등이 점등되면 충전 계통 점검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축전지 급속 충전 시 주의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일까요? 자, 그러면 주의사항은 무엇이냐면 일 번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하고, 이 번 충전 중인 축전지에 충격을 가하지 않도록 하고, 삼 번 전해액의 온도가 사십오 도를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자, 그렇다면 주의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충전 시간은 가능한 길게 하고, 자, 길게 하면 안 되죠. 급속 충전은 가능한 자주 하도록 한다. 급속 충전은 가능한 자주 한다면 배터리가 수명이 짧아집니다. 뜨거워지고요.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축전지 터미널에 부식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거리가 먼 거요. 자, 그렇다면은 축전지 터미널에 부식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냐면 일, 이, 삼 번입니다. 기동전동기의 회전력이 작아지고 엔진 크랭킹이 잘 안되고 전압 강하가 발생되죠. 왜냐면 축전지 터미널에 부식이 발생하면 축전지가 성능이 떨어지는 거니까요. 근데 시동 스위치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시동 스위치가 손상된다. 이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축전지가 충전되지 않는 원인으로 가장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자, 뭔가가 고장이 났다는 거겠죠. 일 번 레귤레이터가 고장일 때입니다. 발전기의 용량이 크면은 축전지가 충전이 잘 되죠. 그리고 팬벨트 장력이 세면은 축전지가 충전이 잘 됩니다. 팬벨트 장력이 약하게 된다면 벨트가 헛도는 거잖아요. 그럴 때 축전지가 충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해액의 온도가 낮을 때 충전이 잘 됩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어떤 걸 생각하시면 되냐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 전기 자동차도 여름철에 뜨거운 온도일 때에는 완전 충전을 하더라도 먼 거리를 갈 수가 없죠. 하지만 겨울에는 먼 거리를 갈 수가 있어요. 완전 충전했을 경우에 그 여름에 대비해서 그 상황을 대입을 하시면은 축전지가 이제 전해액의 온도가 낮다면은 충전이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축전지를 병렬로 연결하였을 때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 병렬로 연결하면 뭐라고 했죠? 전압과는 관련이 없어요. 전류와 관련이 있는데 병렬로 추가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전류가 증가하게 되죠. 직렬 연결을 하면 전압이 증가하고요. 다음 문제. 축전지의 취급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무엇인가요? 자, 옳은 것이죠. 축전지. 축전지의 방전이 거듭될수록 전압이 낮아지고 전해액의 비중도 낮아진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축전지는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방전이 되면은 축전지의 성능이 나빠지기 때문에 방전을 시키면 안 돼요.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황산과 증류수를 이용하여 전해액을 만들 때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황산을 증류수에 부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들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일 번과 이 번을 비교를 해보면 증류수를 황산에 부어야 된다. 자, 황산이 담겨져 있는 곳에 증류수를 깔짝깔짝 넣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황산 위험하죠. 그렇기 때문에 증류수 통에다가 황산을 찔끔찔끔 넣는 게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전해액을 만들 때도 증류수를 크게 갖다 놓고 황산을 찔끔찔끔 넣어가면서 퍼센트를 맞추는 겁니다. 다음 문제. 에이씨 발전기에서 다이오드의 역할은 무엇인가? 교류를 정류하고 역류를 방지한다. 자, 다이오드는 정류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정도만 외우시면 문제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에이씨 발전기에서 전류가 발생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스테이터 코일. 외우셔야 돼요. 전류는 스테이터 코일이다. 다음 문제. 에이씨 발전기의 출력은 무엇을 변화시켜 조정하는가? 정답은 로터 전류입니다. 로터 전류. 다음 문제. 에이씨 발전기에서 다이오드의 역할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아, 그러니까 다이오드는 정류작용을 한다. 그리고 체크밸브처럼 역류를 방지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안전사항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자, 문제 잘 보라고 했죠? 안전사항으로 맞는 것과 틀린 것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안전사항은 뭐냐면 전선의 연결부는 되도록 저항을 적게 해야 하고 전기장치는 반드시 접지를 해야 한다. 그래야 감전이 안 되죠. 그리고 계측기는 최대 측정 범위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계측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안전사항으로 틀린 것. 이건 뭐 일상적인 겁니다. 퓨즈 교체 시에는 기존보다 용량이 큰 것을 사용하면은 퓨즈가 끊어지지 않겠죠. 그러면은 합선이 되거나 그래서 불이 났을 경우에 퓨즈가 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퓨즈 교체 시에는 기존과 용량이 똑같은 것을 사용해야 돼요. 기존보다 용량이 작은 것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꾸 떨어지겠죠. 조금만 뭐 예를 들면 전기 레인지를 사용했을 때 막 파워를 세게 해서 빨리 끓이려고 최대를 뜨겁게 해서 사용을 한다. 그렇게 되면은 퓨즈가 금방금방 나갑니다. 용량이 기존보다 용량이 작은 것을 사용하게 되면. 거기에 반해서 퓨즈가 기존보다 용량이 크다면은 과부하가 걸려서 열받아서 터지더라도 퓨즈는 끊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사항으로 틀린 것은 삼 번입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전기장치 회로에 사용하는 퓨즈의 재질로 적당한 것은 무엇인가요? 납과 주석합금입니다. 이것은 외워야죠. 납과 주석합금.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퓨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퓨즈는 정격 용량을 사용해야 하고 퓨즈 용량은 A로 표시하고 퓨즈는 표면이 산화되면 끊어지기가 쉽죠. 그리고 안전 관련이니까 안전 관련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요. 퓨즈는 철사로 대용하면 안 돼요. 퓨즈는 기존 용량과 똑같은 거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건설기계에 사용하는 교류발전기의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자, 교류발전기는 스테이터 코일, 로터, 다이오드 이렇게 되어 있죠. 마그네틱 스위치는 아닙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교류발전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교류발전기의 특징이 뭐냐면 소형이고 경량이고 출력이 크고 고속회전에 잘 견디고 cutout 릴레이 및 전류 제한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교류발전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불꽃 발생으로 인한 소음이 크다. 삼 번이 특징이 아니죠. 다음 문제. 교류발전기에서 전류가 발생되는 것은 무엇인가? 전류는 스테이터, 전류는 스테이터입니다. 다음 문제. 교류발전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교류발전기의 특징은 뭐냐면 브러쉬의 수명이 길고 저속 회전 시 충전이 양호하고 경량이고 출력이 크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번 전류조정기만 있다는 특징이 아니죠. 자, 이것으로 지게차 삼 과목 관련해서 전기 관련 문제는 다 풀어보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계속 귀로 들으면서 뭐 화장실 갈 때라든지 아니면 뭐 출퇴근 시간 이럴 때 짜투리 시간에 계속 반복 학습을 하시면 충분히 책 없이도 붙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의 합격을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